경민이 킬딜금에다가 잘하는데 팀보 와주시면 안 돼요? 홍홍. 슝슝슝.
스르륵 스르륵 먹.
뚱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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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스. 오인큐다. 팀보 와주시면 안 돼요? 일로 해드릴게요. 경민이 외로워. 그, 이거 그 맵이잖아요. 이거 그 블랙워치에서 하는 그 있잖아요, 여러분. 그거 아닌가요? 팀보 와줘. 아, 팀보 안 와주냐 왜? 아, 뭐, 아니 <laughs> 뭐야? 아, 뭐야, 못 봤어. 뚱스. 짜. 어, 좀 잘해진 것 같은데 나. 오히려 이게 게임을 안 하니까 잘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뭔 개소리야!
두 달 만에 들어오는 건데 영상도 많이 못 찍고 했었는데. 아저 경민이 잘했는데 팀보 와주시면 안 돼요? 흥흥. 아, 팀보 왜 안 와줘? 뚱스. 아이. 라인 봐요, 라인 봐요. 아, 저 힐 좀, 힐 좀. 맥크리, 맥크리, 맥크리. 아, 아, 아. 아, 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한주 뭐야? 이 새끼, 개새끼. 너 이제 도죽이 없어. 오케이. 잡는다. 아! 너 잡으면 돼. 너 개피야. 나이스. 하. 아, 잘하는데 나? 잘하는데? 이분들이랑 한번. 아, 뚱스. 경민이 킬딜금에다가 잘하는데 팀보 와주시면 안 돼요? 홍홍. 아, 이렇게 안 하죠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구슬 오면은 어, 각인데? 아, 공 지금 써줬어. 어쨌든 게이득. 파츠 무조건 나을 것 같은데. 나이스. 어, 저 좀 하는데 여러분 오늘? 오늘 좀 되는데? 경쟁전 한번 해볼까? 아, 거기까지는 아닌가? 뚱스!
아, 아, 이 키보드가 이상해요. 이거 마우스패드가 너무. 응, 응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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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, 맞아. 뚱스! 파라 한번 해볼까? 솔맥에 한번 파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뒤져. 베나데. 브리기테, 브리기테, 브리기테. 나이스 짤. 바로 가죠.
죽지 않아요.
오히려 짤. 맥크리 짤. 뭐하냐 얘. 어디야 어디야. 아, 왜 날아서면 안 되는데. 이제 밀겠죠 이제. 못 밀면 솔직히 에반데 이거. 뭐 빠대니까 뭐. 아니 이거 왜, 왜 못 밀지 이거? 가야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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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돼. 아! 뚱스! 같이 감사합니다. 못 쓸 것 같다 이거. 어! 쓸 수 있네요. 예. 누구야 이거? 파치 누구예요 이거? 너무 잘하는데? 큐분들 저 껴주시면 에이씨. 깜짝이야. 뀨뀨. 뚱스 뚱스! 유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. 윤스똥입니다. 감사합니다.